고린도전서 10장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0장 13절 한 절의 말씀. 고린도전서 10장 13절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2024년 8월 10일 전도학 메시지 렘넌트와 TCK의 확신입니다. 우리가 가져야 될 확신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확신입니다. 오늘 확신 가지고 굳게 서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고 언약의 여정을 복되게 행복하게 언약궤를 따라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하고 또 그렇게 되실 줄 믿습니다. 렘넌트와 TCK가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예배하고 기도할 때 성삼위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보좌의 일이 일어납니다. 보좌가 내게 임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고 이것이 실제 응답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일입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기도하지만요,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보좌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십니다. 하늘 보좌의 그 능력 역사가 내게 임해서 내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우리가 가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우리가 있는 모든 현장, 우리가 가야 되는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뭐겠습니까? Kingdom of God입니다. 영어로 하나님의 왕국입니다. 하나님께서 왕으로 다스리시는 그곳이 하나님의 왕국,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우리가 이곳에서 기도하면서 흑암을 꺾고 우리가 가야 할 오늘의 현장에 그리스도께서 왕 되어 주시옵소서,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어 주옵소서, 성삼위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시옵소서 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탄의 나라가 무너집니다. 흑암의 나라가 무너집니다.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우리 가는 곳에 사탄의 권세 무너지고 사탄의 견고한 진, 사탄의 견고한 망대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응답의 문들이 열립니다. 모든 응답의 문, 전도의 문들, 제자의 문들, 말씀운동 문을 막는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전도 운동이 일어납니다. 이것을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이 일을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영적 세계에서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영적 세계에서 중요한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이것을 보고 하나님 나라의 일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오늘 보좌의 축복 능력 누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누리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체험하는 축복이 시작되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되겠습니까? 기도 행복 24 찾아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 행복 24를 찾으면 그때부터 제자가 됩니다. 그러면 300% 전문성이 시작되고 오늘을 살아가는 힘이 생깁니다. 기도를 노동으로, 기도를 고통으로, 기도를 고행으로 해왔거든요. 그러다가 알게 된 거죠. 주님이 나와 동행하시는구나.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거 찾아내고 주님과 대화하는 거예요. 언약을 붙잡고 주님의 약속을 붙잡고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누리는 것, 주님께 나를 드리는 것, 이게 기도거든요. 이것을 내가 24시 누린다? 그러면 이것이 참 기쁨으로 연결됩니다. 어제 지교회 현장에서 말씀 나누고 요한복음 15장 보는데, 현장 복음 메시지 가지고 요한복음 15장 보는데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시거든요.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가 응답을 내 말씀 속에 거하면서 응답이 항상 있고 열매를 항상 맺게 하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너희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우리 속에 기쁨으로 충만케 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포럼하는데 렘넌트가 자기는 항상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위대하시고 크시고 그러면서 하나님은 진노하시고 심판하시고 이렇게 해서 두려웠대요. 근데 알고 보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기쁨을 주시는 분이셨군요 하고 포럼하더라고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고 우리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시거든요. 스바냐 3장 17절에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러면서요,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우리 주님이 우리를 보시고 기뻐하셔가지고 너무 기뻐가지고 기쁨을 이기지를 못하신대요. 여러분, 그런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고 즐거이 부르고 또 기뻐하시고. 이 말을 아기 낳아보니까 진짜 이게 실감나는 거예요. 아기를 볼 때마다 너무 기쁜 거예요. 기쁨을 이기질 못하겠어요. 그러면서 막 이름 계속 불러주고 싶은 거예요. 즐거이 이름을 부르면서 기뻐하시리라. 아, 이 말씀이 그런 말씀이었구나. 이게 발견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기뻐하시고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고 우리를 이렇게 좋아하시거든요.
그 하나님과 내가 24 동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기도 행복이라고 하는 겁니다. 기도가 행복입니다. 주님과 동행하고 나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과 함께하니까 기도가 행복입니다. 이렇게 24가 되니까 나에게 대해서 100% 확신이 생기는 겁니다. 아, 내가 하나님 자녀고 내 속에 성령께서 거하시고 나를 통해서 세계복음화 하시겠다는 거구나. 이렇게 하니까 현장에 맞게 응답의 문들이 열립니다. 현장에 대한 100%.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신 이유가 있구나. 이곳에서 하나님 역사하시는구나. 이곳에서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그러면서 미래에 대한 100% 나옵니다. 여기에서 전도운동 일어나고 여기에서 세계복음화 일어나고 이곳에서 시작해서 237 5천 종족 살리게 하시겠구나. 자신에 대해서, 현장에 대해서, 미래에 대해서 100%, 100%, 100% 응답이 오는 거예요. 이걸 300%라고 하거든요. 이러니까 이 속에서 날마다 하나님이 힘 주십니다. 두 번째, 기도의 능력 25가 찾아집니다. 나는 24 주님 바라봤는데 하나님은 내 시간, 내 능력 초월해서 위에서부터 역사하시거든요. 나는 작은 것을 하나님께 드렸을 뿐인데, 나의 짧은 시간 하나님께 드렸는데 하나님께서는 능력으로 역사하사 다니엘에게 역사하신 것처럼 10배의 지혜로, 세상 사람들이 따라잡을 수 없는 10배 응답으로 힘 주시는 거거든요. 이때부터 전도자가 되고 보좌의 일이 일어나고 하나님 나라의 그 일이 이루어지는 초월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세 번째, 기도 완성 영원을 우리는 이제 붙잡는 것입니다. 이때부터 단순한 전도자를 넘어서 세계화의 제자가 됩니다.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고 내가 땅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하겠다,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오직 성령이 실제로 임하셔서, 이 말은 그때부터 성령께서 마음에 들어오신다는 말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충만함이 내게 임한단 말입니다. 그 성령의 충만함이 나를 사로잡아서 나의 온 몸을, 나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서 완전히 지배하시고 주관하신다는 얘기죠. 우리는 그 은혜를 날마다 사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완전히 다스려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완전히 나를 지배하시고 통치하시고 나를 이끌어 주옵소서. 내 속에 오직 주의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이러면 하나님께서는 세계의 문을 여십니다. 우리가 세계로 가는 문이 열릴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곳에 있는데 세계의 문이 동시에 열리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와 있는 다민족, 와 있는 TCK 살리면서 세계화의 문이 열리기도 하고요. 아니 정말로 시공간 초월해가지고 지구 반대편의 역사가 영향이 이제 전달되는 거예요. 이제는 얼마든지 그게 가능하잖아요. 미디어를 가지고.
우리는 이곳에 있는데 하나님의 능력 역사가 세계화로요. 네 번째, 이것을 가지고 현장에서 기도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24, 25 영원의 응답의 비밀을 실행하는 것입니다. 300%가 완성되고 언약이 붙잡아지고 비전이 붙잡아지고 드림, 꿈이 붙잡아지고 이미지, 그림이 그려지고 practice, 작품이 실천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드디어 미래까지 살릴 수 있는 작품을 만들고 미래까지 살릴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입니다. Remnant는 어디서든지 살아남는 비밀 누려야 되겠습니다. 어디에 있어도 우리는 혼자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영적인 사실과 응답이 반대편에 숨겨져 있다는 것을 알고 낙심하지 않습니다. 가는 곳마다 작은 것 하는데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 문제 속에서 낙심하지 않고 위기 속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 속으로 찾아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경쟁할 게 없습니다. 아무도 경쟁할 필요 없어요. 위기를 좋아해서 그 자리에 있는 사람 없거든요. 근데 거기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유일한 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재창조의 능력으로 거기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받으면 서밋으로 올라가게 되고 노바디 현장, 황무지 현장, 사막 현장으로 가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보고 살리는 것입니다. 살아남는 비밀 10가지죠. 이게 작년 Remnant 리더 수련의 메시지였습니다. 작년 Remnant 리더 수련의 1, 2, 3, 4강 메시지. 기도 행복 24, 기도의 능력 25, 기도의 완성 영원, 기도의 실천 24, 25 영원. 그래서 24, 25 영원으로 행복을 누리고 능력을 누리고 완성을 누리는 것을 이제 메시지로 받았으니까 현장 가서 찾아보자. 이게 네 번째 실행입니다. 오늘 우리는 찾아내면 됩니다. 나의 작은 것 속에서 찾아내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 내강 메시지 받고 나서 그 주간에 아마 산업선교 메시지였을 거예요. 요 10가지 비밀이. 토요일 날 요 메시지까지 받고 이제 리더 수련이 끝났거든요. 그래서 총 5개의 메시지를 가지고 작년 리더 수련의 메시지를 받았던 겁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이것을 기도로 누려야 되겠다. 항상 기도로 누리는 가운데 노바디 속에서 응답을 찾아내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도 도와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아무도 없는 것 같아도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곳에 그 자리에서 함께 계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또 부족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영원한 언약을 잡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하시잖아요. 언약궤 따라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시잖아요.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한 그 응답의 성막의 비밀을, 그 뜰의 비밀을 우리에게 기도 제목으로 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언약 잡고 말씀 붙잡고 말씀 따라갈 것입니다. 이것 가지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 역사 여러분에게 임하는 것을 오늘 하루 종일 누리시다가 승리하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중요한 힘을 얻는 날이 되게 해주시고, 지금 이 시간 복음 막는 모든 조직은 결박되게 해주시고, 지금 이 시간 하나님 나라 이루어지는 일이 전 세계에 일어나게 하시고, 전 세계 문 닫은 교회들이 일어나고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강대국에 없어진 복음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영적 문제 가진 자들이 영적인 증인으로 바뀌는 역사가 있게 해주옵소서. 기도하다가 응답을 확인하는 오늘 하루가 되실 줄 믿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우리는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전도운동하는 전도자 되었고, 미래 살릴 Remnant 운동하는 Remnant maker가 되고, Remnant 지도자가 되고, Remnant 사역자가 되어서 이 자리에 있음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중직자로, 교역자로, 사역자로, Remnant로 곳곳에서 흩어져서 이 복음운동하는 사랑하는 ImmanuelSeoulChurch 모든 가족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부어주시며 능력 위에 능력을 더하여 주시며 복 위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기도 행복 24 누리며 기도의 능력 25 누리며 기도의 완성 영원을 누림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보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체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을 위하여 기도 실행 속으로 들어가는 하루가 되게 하사 보좌의 축복이 내 속에 임한 것을 현장에서 나타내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백성들을 돌보시며 주의 백성들을 이끄시며 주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것을 믿사오니 아무도 도와주지 않아도 살아남을 만큼, 아무 도움도 필요 없을 만큼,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그 현장에서 여호와 함께 하시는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완전하고 모든 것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우리 주님 바라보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주께서 어려움 당한 현장을 돌보시며 고난 가운데, 갈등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는 모든 성도들을 위로하시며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응답의 문을 열어주사 낙심도 하지 않고 교만도 하지 않고 담대하게, 당당하게, 평안하게, 겸손하게, 그러나 확신 가지고 기쁨 가지고 언약의 여정을 언약궤 따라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각 사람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부르짖습니다. 응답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하신 그 말씀을 성취하시고 돕는 주의 천군 천사 곳곳에 파송하시며 사탄의 모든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되어 떠나가게 하옵소서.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